안녕하세요. PM 아나운서 김호수입니다. 풍성한 한가위 잘 보내셨나요? 여름이 지나가고 나무도 옷을 갈아입는 가을이 됐습니다. 날씨는 점점 쌀쌀해지고 있지만 PM이 전하는 따뜻함으로 9월 PM 뉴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PM 인터내셔널 비키 소르그 자선대사는 후원하는 아동 500명을 만나기 위해 짐바브웨 치치마다베에 방문했습니다. 치치마다베는 짐바브웨에서 가장 건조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월드비전은 PM 인터내셔널과 함께 2021년부터 해당 지역 개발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 아이들은 씻고 마실 물을 찾기 어려워서 비위생적인 환경에 노출돼 있었고 영양 상태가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농업과 축산업이 주요 산업인 이 지역은 오래된 가뭄으로 인해서 수확을 하지 못하고 있었으며 아이들은 물을 얻기 위해 먼 거리를 걸어야 했고 수인성 질병에 걸릴 위험에 노출돼 있었습니다. 월드비전과 PM 인터내셔널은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수도관 운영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태양광을 활용한 수도펌프 기술을 도입해서 지역 내 123가구와 학교에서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물을 공급할 수 있게 됐는데요. 특히 월드비전이 설치한 식수시설은 20년이 지나도 80% 이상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비키 소르그 자선대사는 이번 방문을 통해 큰 감동을 받았다며 앞으로 아동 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지역 전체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2022년 가을은 더욱 특별한 계절이 될 것 같습니다. 내셔널 콩그레스가 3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전 세계 각국에서 개최되기 때문입니다. 2022년 10월 21일 금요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리는 한국 내셔널 콩그레스는 PM 인터내셔널 창립자 및 CEO 롤프 소르그와 팀 파트너분들이 직접 만나실 수 있는 행사입니다. 롤프 소르그 창립자 및 CEO가 전하는 올해 성과와 최신 이슈, 그리고 신제품 출시 소식과 기존 FitLine 제품이 차세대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되는 소식까지 접하실 수 있는데요. 많은 팀 파트너분들이 내셔널 콩그레스 행사에 참여하셔서 새로운 소식을 빠르게 접하시고 사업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면서 더 큰 도약을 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셔널 콩그레스와 함께 진행되는 특별한 행사가 있습니다. 바로 Top Management Training인데요. 내셔널 콩그레스 하루 전날인 10월 20일 목요일에 진행되는 행사로 VP 이상 직급을 달성한 팀 파트너분들이 더 높은 단계로 도약할 수 있도록 롤프 소르그 창립자 및 CEO가 주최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Top Management Training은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많은 팀 파트너분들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롤프 소르그 창립자 및 CEO가 전해주는 생생한 일화를 통해 뜻깊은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식 아동을 후원하고 있는 PM 인터내셔널 코리아가 아이들의 꿈을 위한 새로운 자선 사업을 시작합니다. 지난 3월 월드비전 코리아와 협업해 결식 아동 후원 사업 꿈꾸는 아이들 아침 먹고를 추진했습니다. 4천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했으며 서울 은평구, 서대문구, 구로구 소재 3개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30명의 아이들에게 FitLine 주니어 파워 칵테일과 아침 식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결식아동 지원에 이어 아이들의 꿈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마음껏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월드비전 코리아와 꿈꾸는 아이들 꿈날개 클럽을 운영하는 중입니다. 스포츠 관련 커리어를 이루고 싶어하는 10여 명의 아이들에게 경제적인 지원과 더불어 PSP 선수들과 협업해 전문적인 멘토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꿈날개 클럽을 통해 아이들이 자신감을 얻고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긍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지원할 예정입니다. PM 인터내셔널 코리아는 깨끗한 식수 지원을 위해 글로벌 6K for Water에 동참합니다. 글로벌 6K for Water는 월드비전에서 진행하는 식수 지원 사업으로 전 세계 30여 개국이 함께하는 글로벌 기부런 캠페인입니다. 6K는 개발도상국 아이들이 매일 물을 얻기 위해 걷는 거리를 의미하는데요. 2022년 10월 22일 아이들이 더 이상 6km를 걷지 않아도 마을 가까이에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PM 인터내셔널 코리아가 함께 할 예정입니다. 이번 글로벌 기부런 캠페인에서 꿈날개 클럽 아이들과 함께 참여함으로써 경쟁하기보다는 함께 나아가는 즐거움을 선사할 예정인데요. 아이들의 꿈을 위해 그리고 아이들의 삶을 위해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PMTV가 기존에 있었던 문제점을 개선하고 팀 파트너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PMTV는 성공적인 사업 성장을 위해 필요한 모든 자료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비즈니스 아카데미 역시 PMTV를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PMTV를 통해서 정말 다양한 콘텐츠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소개, 자선활동, 인센티브 여행 관련 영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선수의 생생한 후기와 운동하는 방법, FitLine 제품을 활용한 특별한 레시피, 그리고 다양한 비즈니스 트레이닝 정보까지 즐기실 수 있는데요. 새로운 PMTV가 팀 파트너분들의 사업 성장에 핵심적인 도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롭게 출시한 PMTV 어플은 구글 스토어와 애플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존 어플은 삭제하시고 새로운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모바일뿐만 아니라 PMTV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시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달의 피트라인은 inner beauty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FitLine 뷰티입니다. 일반적으로 체내 콜라겐 함량은 20대 중반부터 급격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콜라겐 보충이 피부 탄력뿐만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데요. FitLine 뷰티는 콜라겐 영양소를 중심으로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 비타민 B, 무기질과 다양한 혼합과일 곡류 추출물을 함유해서 균형 잡힌 영양소는 물론 건강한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탄탄하고 건강한 피부 탄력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하루 한 번 FitLine 뷰티를 통해 생기와 자신감을 더해보시기 바랍니다. PM 인터내셔널 비키 소르그 자선대사가 두 번째 자선곡 Let's Make It Better를 발매했습니다. PM 인터내셔널은 ESG 경영을 추진하는 기업으로 환경을 생각하고 사회에 공헌하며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기업입니다. 이번에 발매한 노래를 통해 발생하는 수익금 역시 모두 자선활동을 위해 사용될 예정입니다. PM 인터내셔널은 FitLine 제품의 수익금 일부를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부하는 Hour of Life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PM 위케어를 통해 전 세계 아동 4,200여 명을 후원하고 있는 PM 인터내셔널은 지난 2년 동안 아동 후원 및 긴급 구호물자 전달을 위해 총 570만 유로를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월드비전과 20년간 협력하여 페루, 캄보디아, 방글라데시를 포함해 전 세계 지역에서 60여 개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비키 소르그 자선대사는 앞으로 10,000명 이상의 아동을 후원하는 것을 목표로 전 세계에서 진행되는 모든 자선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그날까지 PM이 전하는 선한 영향력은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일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팀 파트너 분들의 노력과 성과 덕분입니다. 고마운 마음을 다시 한번 전하면서 2022년 9월 PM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On your future. 고맙습니다.
If we save the day, we save forever. In the end, we save the world.